야, 이제 아프리카TV 트위치에 꺾일 거다.
음, 트위치였죠. 음, 음.
여기는 이제 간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laughs> 한 이 년 됐어요.
아, 아, 코로나 좋네요.
<laughs> 네.
코로나 좋. 자, 일 인 미디어 전성시대 숱한 채널들 사이에서 보석 같은 채널을 찾아서 참구독을 추천드리는 유튜브 서평 시리즈 희대의 NOW 구독중. 자, 희대의 NOW 구독중이 첫 칼럼을 구독자분들께 선보인 지가 어느덧 일 주년을 맞았는데요. 자, 일 주년 특집으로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고 왔습니다. 일 인 미디어를 탐구하겠다는 그 희대의 NOW 구독중 기획 의도하고 어쩌면 딱 맞는 한국 대표 일 인 미디어 플랫폼 아프리카티비입니다. 유튜브와 거의 같은 기간의 역사를 갖고 있지만 그 행보는 정말 우리나라스럽게 걸어온, 자, 아프리카티비가 연 일 인 미디어 세상을 정찬용 대표이사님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nybody Freely Casting이라는 누구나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그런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아프리카TV 대표이사 정찬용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이 창립 멤버는 아니시겠지만 합류하셨던 게 언제쯤이었었죠, 그때가?
네, 네, 네. 그게 이천십일 년 십이월, 지금 제, 저랑 이제 각자 대표로 계시는 제 보스 서수길 대표님하고 같이, 어, 홀딩스 회사를 하나 만들어서 그 회사가 기존 아프리카TV 전 이름이 나우콤, 나우콤을 인수한 거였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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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고 있죠. 그러면은 마치 그 알고 온 것처럼 딱 십 년 차에 찾아서 배워, 뵈러 온 거네요.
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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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십 년 차 꽤 의미가 있는 해지요.
네.
예, 아프리카티비가 사실 이제 생겨나서 십 년 됐다라고 조금 과장돼서 표현하면, 예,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죠.
음. 음, 음. 그 특히나 지금이 좀 더 바쁘실 거라고 알고 있는 게 아까 잠깐 말씀 주셨지만 각자 대표라고 하는 시스템으로 대표님이 되셔서 그 시스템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그게 언제였죠 벌써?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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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만으로 벌써 이 년하고 좀 넘었죠.
그쵸. 이 년 차였죠. 예.
어떻게 체계가 조금씩 다, 달라진 거라고 보면 될까요?
사실은 실제로는 제가 부사장 시절 때부터 회사에 대한 전체 총괄을, 어, 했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거를 형식화시킨 게 이제, 어, 각자 대표이사라는 형, 형식을 갖춘 것 뿐이고, 실제로는 제가 회사 전체의 오너십을 갖고 경영 전반에 대한 의사결정을 한 거는, 어, 길게 보면 사 년, 짧게 봐도 한 삼 년 정도 됐죠.
음, 음, 음,
네. 그거를 좀 더 대외적으로도, 어, 굳건히 하면서 좀 더 제 중심적으로 회사에 대한, 어, 경영 체계를 갖추게 된 게, 예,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정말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루어진 그 아주 복잡한 플랫폼 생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저희 실제로 유저 커뮤니케이션 파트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저도 그 매일매일 그 이 플랫폼 안에서 돌아가는 이슈들에 대해서 이 촉각을 세우고 있는, 있기 때문에 바쁘지 않았던 적은 없는데 이 즐거운 바쁨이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다른 데랑도 좀 차별화되게 크리에이터들, 그러니까 비제이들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더 주안점 두시고 뭐 제도라든지 자랑할 만하다 할 정도로 변화를 주신 거가 뭐뭐가 있는지 좀 들어보고 싶어서.
이제 저희와 같은 뉴미디어 플랫폼은 기본적으로 유저 참여형이거든요.
그렇죠.
예, 기성미디어나 다른 산업들은 유저 참여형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 자, 사.
음. 음.
이, 이런 형태지만 저희는 그런 형태가 아니잖아요.
음.
요런 공간 속에 들어오세요.
음.
들어오시고 이 안에서 활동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 접근 자체가 많이 달라요.
음.
근데 저희는 그 이렇게 탄탄하게 바닥을 다지면서 계속 어쨌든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 근원의 힘은 우리의 고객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고 그들을 위한 정책과 전략을 계속 쓴다라는 게 핵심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우리의 일 차 고객은 우리 플랫폼에서 가장 적극적 활동을 하고 있는 비제이. 예, 그분들이 우리 일 차 고객.
일 차 고객이 비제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 차 고객이라는 게 꼭 어떤 등급을 얘기한다기보다는 우리와 조금 더 가까이 있는 밀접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 차 고객은 우리 유저들인데 비제이라는 그룹이 어떻게 보면 앞장서서 나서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들에 대한 케어나 engagement가 다른 여타 플랫폼에는 없는 저희만의 사실은 경쟁력이자 어, 일종의 철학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는 잘 되는 친구들을 더 발전할 수 있게 좀 조력하고 이런 쪽에 전문 인력이 뭐 저희 전체 인력 지금 오백 명 중에 백, 백 명이 넘죠.
네네네. 음. 아이고야.
사람들이 모여있고 사람들 간의 소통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일에는 저는 공동의 책임이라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면 플랫폼사에서 뭐 하다 못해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거나 적절한 조치를 못했다 하더라도 사후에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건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예, 그게 이제 저희의 어떻게 보면 사회적 책임이자 뭐 미션이 아닐까 싶은 거죠.
음. 미디어를 소비하시는 분들의 생각도 뭔가 규제라는 거에 대해서 당연하다는 것도 좀 있고, 자, 제가 사실 대표님 기사 중에 제일 많이 본 기사는 무슨 위원회 같은 데 가셔서 <laughs> 얘기를 많이 하셨던 거, 그걸 제일 많이 봤던 기억이 나요.
음. 네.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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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매번 거기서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새는 안 가요, 코로나 때문에. <laughs> 아프리카티비가 중점적으로 돼서 이, 어, 논의가 되어지고 있는.
<laughs> 네, 아무튼 그때 얘기도 좀 듣고 싶고, 어떻게 좀 지금까지 계속 그래도 거기서 계속 이 아프리카티비의 얘기를 하시고 아프리카 티비만의 또 어떤 그 대응도 하시면서 계속 부딪히면서 이 그림을 계속 여기까지 끌어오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걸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각의 차이가 있어요.
음.
이게 인사이드에서 이 안에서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이 안에서 이 문제의 시각을 바라보는 각도와 이 바깥에서 보는 사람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음. 다르지. 음.
그러니까 그 괴리감이 일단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데, 어, 경찰 공무원이 예를 들어서 관할 지역 바깥에서 사고가 터졌는데 안도를 한다거나 우리 관할에서 사고가 터졌는데 아, 왜 하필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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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예, 같은 맥락이에요. 그래서 우리 플랫폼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책임의식을 가지고 이 문제를 어, 최대한 해결하기 위한 또 재발 방지를 위한 어떤 노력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에 대한 치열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바깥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쉬운 방법을 가장 좋은 솔루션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추락사가 많이 나? 입장 제한시키면 되죠.
그렇지. 근데 그건 아니지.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그 멋진 경치를 못 보죠.
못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문제 있는 비제이 뭐 자격 제한을 하면 되지 않아. 뭐 이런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얘기들을 하는 쪽도 많아졌죠.
음. 음. 한 이천십오 년도만 해도 그런 회의에 가시면 아프리카티비에 대한 뭐 선입관이라든지 경시라든지 이런 게 엄청났던 때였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제가 기억하기로도 육, 육, 칠 년 정도만 뒤로 돌려도 그러면서 매번 회의를 매번 나가고 <laughs> 그거 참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거를 참.
그렇죠. 가끔씩은 화도 냈어요. <laughs> 그래서 세상이 계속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바뀌어 가고 있는데 그 바뀌어 가고 있는 그 변화의 추세가 다행히 아프리카 티비가 어, 잘 이렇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어, 그게 위안이 되는 거죠.
음. 네. 이천십육 년 이른바 그 엑소더스 그 사건 때, 야 이제 아프리카TV 트위치에 꺾일 거다.
음, 네. 음, 트위치였죠. 음, 음,
여기는 이제 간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향후에도 이 경쟁 관계에서 어떻게 살아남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 하나는 그 경쟁 구도라는 거가 아닌 아프리카티비의 어떤 이 포지셔닝 그거를 하게 됐던 거를 특히나 좀 이천십육 년도 사태랑 같이 좀, 어, 결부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연결해서, 네, 네.
예.
그때는 어떤 정해놓은 그 명확한 그 기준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 약간의 그 소통의 그 좀 어려움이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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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이슈가 생겼던 거가 시작이 돼서 그게 이제 플랫폼 단위로 번지기 시작했는데 그때 화두가 이제 화질이었어, 화질.
네.
아프리카 티비는 뭐 모회사가 아마존인 것도 아니고 모회사가 구글인 것도 아니고 그냥 아프리카 티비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는 뭐 뒤가 그렇게 든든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비용이라는 거에 되게 어, 민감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백 퍼센트 화질이 우리가, 어, 그 당시 이제 트위치에 비해서 분명히 떨어졌던 게 사실이죠.
민감하지. 맞아요. 음, 음,
플랫폼의 품질 면에 있어서 저희가 최대한 비용의 이슈보다는 투자 이슈를 더 공격적으로 진행을 했었던 게 어쨌든 유저분들한테는 충분히 납득할 만한 어떤 해결책이 된, 됐다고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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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명확히 얘기하면은 유튜브와 저희는 그 정면으로 경쟁 관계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음,
근데 이제 그들과 저희와의 차별점은 아까 서두에 얘기 말씀드린 거기는 그냥 오리지널 플랫폼이에요.
음,
실제 운영에 대한 이 서비스 철학도 그냥 플랫폼 마인드예요.
음, 음,
근데 저희는 플랫폼 마인드가 아니죠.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직접 기획, 제작, 저희 뭐 스튜디오 지금 두 개 큰 거 돌아가고, 그래서 사실 e스포츠 쪽은 이미 저희가, 어, 시장을 많이 그 움켜잡았죠.
음. 와, 엄청 크죠? 음. e스포츠 쪽에다가 힘을 조금 준다라고 할까요?
음.
요것도 지금 약간 비전 설정하신 게 있었죠?
그럼요.
네.
이미 e스포츠는 저희가 e스포츠에 투자한 게 적게 잡아도 삼 년이고 한 사 년 동안 투자를 했고요.
음,
대체할 만한 곳은 정확히는 없죠.
음.
왜냐하면 e스포츠 리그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참여시키고 중계하고 송출하고 시청하고, 그리고 그 생태계가 나중에 우리 아프리카TV 플랫폼에까지 돌아가는 그런 순환 생태계를 갖춘 곳은 없다고 봐야죠. 실제로 지금 은퇴한 프로게이머들이 뭐 트위치에서 활동하지만 저희 아프리카티비에서 활동하는 비율이 훨씬 더 많고.
아프리카티비의 판교 본사 대표이사 집무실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이번 인터뷰 거의 세 시간이 걸렸는데 역시 그 짧은 시간에 담기는 힘드네요. 자, 곧이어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